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시련 10판을 하셨다면 환급금 받아가세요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볼 텐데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주술티비님? 시련 10판을 한 다음에 여기 장교를 누르면 10회 완료 보상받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바로 받아지는 게 아니라 그 사냥의 길 보상을 오늘 기준 요걸 최종 보상을 받았을 때만 가능한 건데요. 저는 지금 받았거든요. 한번 그러면 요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10회 완료 보상받기를 누르게 되면, 자, 하루 동안 수련을 10회 이상 성공하신 분들에게, 그러니까 10번을 한 게 아니라 10번을 깼어야 됩니다. 시련을. 성장장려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성장장려금은 수련자의 전투력, 승급차수, 시련규약 수준에 따라 결정됩니다. 넥슨 계정당 하루 한 번만 받을 수 있는데 지금 받으시겠어요? 바로 주십시오. 하면서 42만원이 들어옵니다. 제 시청자분들 중에 막 790 이렇게 된 분들은 80만원까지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련 10판을 하셨다면 환급금 받아가세요라는 제목으로 영상 찍어봤고요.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